야, 얘는 하트, 하트, 생명 넣는 물약, 그리고 다이아 곡괭이.
가온아, 이거 지금 어떤 거 산 거야?
나 엔더 포탈.
엔드 포탈?
나 이거 나 해볼게. 아빠, 물티슈 한 장은 내놔.
마인크래프트 트레져 X에 물티슈 한 장?
응, 물티슈 그냥 통째로 줘.
자, 이게 뭐야, 가온아?
나 이거
안에 있는 게?
슬라임.
슬라임?
아, 이거 왜 이렇게 물캥물캥해. 물캥물캥. 기분이 물캥물캥.
뭐 이상한 게 있어.
오염됐어, 어떡해.
안에 뭐가 있는 거야 도대체?
What? What? 정답은 딱 하나. 아빠 잠깐만 기다려. 나 손 씻고 올게.
응.
아, 손 씻. 돌돌려.
가온아, 이제는 뭐 해야 되는 거야?
이거 돌려야 돼.
돌려야 돼?
응.
돌려봐. 돌렸고, 어?
왜?
열렸어.
나 이거 다 캐.
응. 오, 하나 부서졌어. 잠깐만.
그리고 이제 이쪽 간다. 하하. 나 부셔버린다.
이게 마인크래프트 광석 캐는 거네. 어? 부서졌어.
어?
그 다음은 어떤 거 해야 돼, 가온아?
얘로.
응? 열렸다. 뭐가 들은 거야 또?
엔더 드래곤의 몸체. 아빠, 문제가 하나 있다.
뭔데?
조심해. 이거를 여기다가 던지면 돼. 아빠 조심해. 간다.
가온아, 지금 어떤 상태가 된 거야?
다 부었지.
부었어?
어.
이제 어떻게 해야 돼?
이 떨어져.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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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
가온아, 혼자 잘 노네.
오예, 모래밭. 이젠 물공이 필요 없으니까. 아빠, 조금만 기다려. 나 얘네들 다 씻고 올게. 엔더야.
엔더의 알이 나온 거야?
1번이야.
1번?
여기 중에서 금이 있는데 나는 이거 1번.
아, 1반. 그건 뭐야, 가온아?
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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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.
아, 심장을 하나씩 넣는 거야, 이렇게?
심장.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또 심장.
지금은 이제 뭐 하면 돼?
이 물에다가 심장을 놓으면 돼.
한번 해볼까? 물이 들어가고 있어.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야, 가온아? 집중입 한번 보여줘. 집중입? 얘기를 좀 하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?
하나, 둘.
어떤 상황이지, 지금 가온아?
아주 괜찮은 상황. 그리고 이쪽에다가 또 여기다가 물을 또 붓고,
물을 붓고,
이쪽 하트에다가 물을
물 넣고,
또 끼고,
또 끼고.
물을 또 끼고.
이제 얼굴만 끼우면 돼?
어.
또 생명의 물을 넣고. 자, 다시 넣어봐 이제 물.
또 생명의 심장!
생명의 심장. 가은이 비슷하게 생겼다.
뭐 말이야? 여기 검 있다, 검. 하긴 얘가 5분 있으면 거의 붙고 24시간 있으면 완전 다 붙어. 이렇게 하면 5분만 더 걸려. 날개까지 와. 조금 헷갈리게 한다. 전파.
다 된 거 아니야 이제 거의?
맞아. 거의 다 됐어. 아빠 벌써 다 붙였어.
다 붙였어?
요렇게. 요렇게. 야, 아빠 이거 붙이기 성공했어.
응. 잘했다 가은아. 그 다음은 뭐가 있는 거야?
설명서 좀 볼게.
근데 너무 재미가 없는 것 같아.
응.
이러다가 구독자들 다 빠져나가겠어.
응, 아빠도 빠져나가겠어.
아빠도 빠져나가?
응, 안녕.
가은아, 웃긴 표정이라도 한번 해봐. 한 번 더.
요거, 우리는,
오, 잘했다 가은아. 벌써 그렇게 한 거야?
아,
그 다음은 뭐야?
요렇게만 끼워 넣으면 된다. 요렇게 하고, 캐! 마지막이니까,
생명을 불어넣는 거야 가은아?
아,
와, 멋있어졌다 가은아.
응.
굉장해.
아빠 아직 끝 아니야.
그러면 또 뭐가 있어?
한번 봐봐. 아까 얘 뒤에 이렇게 있었지? 근데 이거 어떻게 열었지? 얘를 이렇게 이쪽 꽂고 이쪽 꽂고 얘를 꽂고 이쪽에다가 또 얘는 어디다가 꽂냐면은 내 옆에다가 꽂을까? 내 옆에다가 꽂아야.
가은아 완성된 거야?
아!
어. 와, 멋있다 가은아. 짜잔. 소개해줄래?
엔더 드래곤, 엔더 포탈, 스티브. 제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